알았어. 이걸로 됐겠지?
여기에요.
나는 당신의 그림자.
왔어, 나왔어.
지시할 거 있어?
저런 것들은 검을 뽑아들 가치조차 없군요.
버텨주세요.
제게 용기를 주세요.
준비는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
지시를 기다 당신이 쓸 약입니다. 받아주세요.
난 딱 방패 들고 있는 것도 지치네.
무서워. 상처가 더 빠르게 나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네, 이거...
아, 뭐 어떻?
네.
알아서 해.
무서워하지 마.
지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인가요? 덤벼 덤벼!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응, 응.
적을
조준하고 여기에요.
버텨주세요.
그림려고요? 아니요.
여기면 됐어.
네, 비가 오는군.
여기에요. 지시를 방아쇠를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여기에요.
여기로 해야지.
준비는 지금.
여기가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조준하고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클리어!
이걸로 됐.
조준하고 상처가 더 빠르게 나을 수 있게 방아쇠를 당긴다. 네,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네, 방아쇠를 당긴다. 조준하고 네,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네, 지금도 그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여기에요.
동료들이 많진 않을 거야.
네.
아, 뭐 어떻게?
네. 무서워. 상처가 더 빠르게 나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준비는 지금도 그 탄식이 들리는 듯하고.
알아서 해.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모처럼 이곳에 싸울 때는 덤벼 덤벼. 조준하고.
하고 여기에요.
여기면 됐어.
네, 싫증 나는군.
여기에요. 조준하고 지시를 아, 네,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이대로 가자.
여기에요.
좋은 장소네.
네, 아, 네, 아, 여기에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여기에요.
좋은 장소네.
네, 방아쇠를 당긴다. 눈을 뜨세요. 방아쇠를 당긴다. 조준하고 지시를 내려주세요, 박사님. 지시를 내려주세요. 방아쇠를 당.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
모여라, 나의 동포들이여. 지시할 거 있어?
네, 나랑 놀자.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여기 있었구나. 네, 아, 조준하고 여기 있었, 아, 박사님? 여기 있었구나.
부상자는 없어?
네, 잘 듣고 있음. 지시 배터리는 아직 남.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
여기 있었구나.
지시를 방아쇠를 당긴다! 여기 있었구나. 지시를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여기 있었구나. 여기 있었구나. 네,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여기 있었구나. 박사님? 지시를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여기 있었구나. 박사님, 상처가 더 빠르게 나을... 아? 여기에요. 지시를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조준하고. 박사님, 눈을 뜨세요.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아? 여기에요. 네, 방아쇠를 방아쇠를 당긴다. 여기 있었구나. 지시를 평소대로 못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여기에요.
치료 준비 부탁드릴게요.
네, 배터리는 아직 남아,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조준하고 조준하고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여기에요. 지시를 아, 지시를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여기에요. 네, 아, 조준하고 박사님.
지시할 거 있어. 부상자는 없어?
네, 여기가 내 홈이야.
네. 지금도 그 탄식이 들리는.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지시를 아?
모여라, 나의 동포들이여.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나 여기 있어. 전투에만 정신 팔지 마. 다쳤잖아.
네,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여기 있었구나.
얘들아, 도와주러 왔어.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어요. 여기에요. 지시를 평소대로 못을 박으면 돼.
지시를 기다 당신이 쓸 약입니다.
아?
네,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
나 여기 있어. 아프면 소리 질러도 돼. 참지 말고.
여기에요.
지시할 거 있어?
얘들아, 도와주러 왔어. 조준하고.
Mission accomplished.
적을 한 명도 남김없이 쓰러뜨렸네요.